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강서 힐스테이트 55평은 총 2603세대인 대단지 아파트로 방 4개, 욕실 3개, 드레스룸 등이 있고 헬스장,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다. 최근 실거래가 16억 7천만 원, 인근 공인중개사 매물정보에는 16억 5천만 원 이상. 본 경매 물건은 시세보다 저렴하게 13억대 경매가 진행 중으로 지하철 5호선 우장산역세권, 마곡산업단지 도보 가능한 단지, 우장산초 화곡중, 명덕여중고등학교 명덕외고 등 학원가 잘 형성된 지역, 우장산이 있어 산책로 훌륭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에 있는 경매물건은 규제지역 내에 있지만 경매로 취득할 경우에는 토지거래허가와 실거주 의무가 없다. 전입세대 열람내역에 채무자 겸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고 2015년 12월 18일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농협은행 근저당권이 말소기준권리가 되고 말소기준권리 이후 근저당권 전세권 등 여러 건이 설정되어 있으나 모두 소멸되어 권리상 문제없는 경매물건이다.